이천십오 년 팔월 십사일 일본 네야가와시 경찰서로 한 여성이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여성은 자신의 아들 요토가 이틀 전 집을 나간 후 연락이 두절되었다는 것이었죠. 같은 날 경찰서로 또 다른 전화가 걸려왔고 그 여성은 자신의 딸 나츠미와 이틀 전부터 연락이 두절되었고 딸이 갔을 만한 곳을 모두 찾아봤지만 결국 찾지 못했다는 내용이었죠. 그날 오후 열한 시 삼십 분경 네야가와시에서 멀지 않은 다카스키시 지역이었습니다. 물류회사에서 근무하던 한 남성이 퇴근하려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이어 그가 후진하던 중 주차장 구석에 쓰러져 있는 사람의 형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차에서 내려 다가가 보니 사람이었고 얼굴은 테이프로 감겨 있었으며 두 손 역시 테이프로 묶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습니다. 목격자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발견된 시신은 실종되었던 나츠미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료토의 행방은 여전히 묘연했습니다. 료토의 어머니는 이천이 년 첫 번째 남편과 사랑스러운 료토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좋은 시절은 오래가지 않았고 어머니는 곧 이혼하게 되었죠. 이혼 후 어머니는 다시 사랑에 빠졌고 재혼 후 두 딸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결혼마저 원만하지 않았고 막내딸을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아 두 번째 이혼을 겪었습니다. 그렇게 어머니는 힘겹게 세 아이들을 키우고 있었죠. 료토는 일찍 철이 들어 어머니가 일하러 가셨을 때 두 여동생을 돌봤고 어머니를 도와 집안일을 분담하기도 했습니다. 중학교에 입학한 료토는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몇몇 여학생들은 몰래 료토의 팬클럽을 만들기도 했었죠. 료토는 같은 반 여학생들과 친하게 지냈고 그 여학생들 중 한 명이 나츠미였습니다. 나츠미는 집안의 막내고 위로 세 명의 언니가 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집안일을 책임지지 않는 무책임한 아버지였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매일 오후 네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빵집에서 근무해야 했습니다. 어머니가 야간 근무를 했던 이유는 월급이 더 높았기 때문이었죠. 나츠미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의 고생을 지켜봤는지 초등학교 졸업 메시지에 적었던 꿈은 회사에 취직하는 것이었습니다. 반항심이 많았던 나츠미는 종종 한밤중에 놀러 나갔고 어머니는 나츠미가 걱정돼 혼내곤 했습니다. 모녀의 관계가 원만하지는 않았지만 나츠미의 어머니는 그녀가 자유분방하고 천진난만하다고 말했습니다. 료토와 나츠미는 가까운 곳에 살고 있었고 료토가 자전거를 타고 오 분이면 나츠미의 집에 갈 수 있었죠. 두 사람은 소꿉친구였으며 초등학교 때부터 뗄래야 뗄 수 없는 친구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십이일 아이들의 여름방학 기간이었고 심심하고 따분했던 료토와 나츠미는 함께 놀러가기로 약속을 잡게 됩니다. 그날 오후 여섯 시경 나츠미는 작은 텐트를 챙겨 어머니에게 료토와 캠핑을 간다며 옷을 갈아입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아홉 시경 료토는 어머니에게 나츠미의 집에서 하룻밤 자고 와도 되는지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과 나츠미가 오랜 친구이기 때문에 아들의 부탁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렇게 료토는 자전거를 타고 집을 떠났습니다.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경 료토와 나츠미는 네야가와시역 인근 편의점에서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편의점에서 라면을 사서 매장에서 먹었고 함께 캠핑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던 중 낯선 남성이 료토와 나츠미를 보게 되었고 보호자가 없었기 때문에 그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아이들에게 다가가 집에 가야 하지 않겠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이들은 괜찮아요라고 답했고 그 남성은 아이들의 표정이 좋았기 때문에 더 이상 캐묻지 않고 서둘러 편의점을 떠났습니다. 오후 열 시경 료토와 나츠미는 편의점을 나와 네야가와시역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이 역에 도착했을 때 이미 운행이 중단돼 이른 아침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두 사람은 지루한 일상생활에서 벗어나고 싶었고 여전히 집에 돌아가고 싶지 않았죠. 오후 열 시 오십육 분 료토는 친한 여학생에게 자신과 나츠미가 하루 묵을 수 있는지 부탁했지만 그 여학생은 료토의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새벽이 되었고 료토는 또 다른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내 하룻밤 묵어도 되는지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침 여섯 시가 되면 떠날 것이라고 말했죠. 그러나 친구의 부모님은 이미 잠들어 있었고 그 친구는 부모님의 동의 없이 친구들을 데려올 수 없다며 거절하게 됩니다. 갈 곳이 없는 료토와 나츠미는 역 근처 상가를 돌아다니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새벽 한 시경 료토는 또 다른 친구에게 연락해 아침 여섯 시에 나갈 테니 그때까지만 머물 수 있냐고 물었죠. 그러나 이번에도 거절당했습니다. 새벽 한 시 이십 분경 이번에 나츠미가 다른 친구에게 연락해 아침까지 머물 수 있냐고 물었지만 그 친구는 너무 늦어서 힘들다고 말했고 집으로 돌아가라며 설득했습니다. 그러자 나츠미는 괜찮다며 료토와 캠핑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새벽 세 시경 나츠미는 그 친구에게 잘 자라고 말했지만 친구는 잠이 들어 답장할 수 없었습니다. 료토와 나츠미가 오전 다섯 시까지 상가를 돌아다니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되었습니다.
그러나 오전 다섯 시가 지나자 료토와 나츠미는 씨씨티비 영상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오전 여섯 시 십일 분 나츠미의 친구는 잠에서 깨어나 오전 세 시에 나츠미가 보낸 메시지를 보았고 방금 일어났다며 답장을 보냈습니다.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 나츠미는 그 친구에게 료토와 함께 기차를 타고 교토에 갈 것이라고 말했고 다시는 네야가와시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며 가족에게도 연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보냈습니다. 친구는 나츠미에게 료토가 누구냐고 물었고 나츠미는 내 남자친구라고 답했고 그 이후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날 오후 세 시경 아들과 연락이 닿지 않던 료토의 어머니는 네야가와시역 유료주차장에서 아들의 자전거를 발견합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빨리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메모를 붙이기도 했습니다. 끝내 어머니는 아들을 찾을 수 없었고 결국 다음날 이른 아침 실종신고를 하게 된 것이었죠. 그렇게 경찰이 역 주변 씨씨티비를 확인하며 수색을 이어가던 중 오후 열한 시 삼십 분경 나츠미가 주차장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경찰은 나츠미와 통행한 료토가 이 사건과 무관하지 않다고 판단했지만 그러나 료토는 여전히 행방불명 상태였죠. 네티즌들도 셜록 홈즈로 변신해 사건을 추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편의점에서 만난 남성이 범인이라는 추측도 있었고 료토의 어머니가 범인이라는 추측도 있었죠. 그 이유는 아들이 실종되었는데 어머니가 여전히 에스엔에스 활동을 열심히 이어나갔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물류회사 인근 씨씨티비 영상을 모두 살펴보았고 수상한 은색 미니밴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미니밴은 십삼 일 아침 물류회사 인근을 수차례 지나갔고 오후 열 시 삼십오 분 그 미니밴은 물류회사 주차장으로 진입한 뒤 오후 열한 시 십 분이 돼서야 그곳을 떠났습니다. 네야가와시역 인근 상가 씨씨티비와 대조한 결과 십삼 일 오전 다섯 시 십일 분 그 미니밴이 상가 주변을 여러 차례 배회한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은 료토와 나츠미가 씨씨티비에서 사라진 시간이기도 했었죠. 그리고 마침내 경찰은 오전 여섯 시경 네야가와시역 인근 모퉁이 씨씨티비에서 료토와 나츠미가 그 미니밴에 탑승하는 장면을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미니밴의 소유자를 유력 용의자로 보았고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 나츠미가 친구에게 보낸 메시지는 용의자가 보낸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경찰은 차량 번호판을 통해 용의자를 찾아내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차량의 소유자는 천구백칠십 년 사월 사일 생인 코지라는 남성으로 어렸을 때부터 이상한 행동을 했었습니다. 그는 항상 혼자 놀고 거의 말도 하지 않았죠. 코지는 초등학교 시절 남의 집을 무단으로 들어가 먹을 것을 찾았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침을 뱉기도 했습니다. 또한 여학생들에게 벌레를 던지기도 했었죠. 코지는 부모님 지갑에 손을 대기 시작했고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훔치기도 했었죠. 그는 중학교를 졸업한 후 고등학교를 진학하지 않고 절도, 강도, 추행 등 교도소를 드나들었습니다. 이천이 년 삼월 일일 오후 여덟 시경 당시 삼십이 세의 코지는 경찰관으로 변장해 집으로 돌아가는 남학생 세 명을 자신의 차에 태운 뒤 수갑을 채우고 흉기로 위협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코지는 그들을 성추행하기까지 했었죠. 이후 코지는 여러 차례 비슷한 범행을 저질렀고 결국 덜미가 잡혀 그는 체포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오월 체포된 코지는 가석방이 허용되지 않는 징역 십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코지는 석방되었고 출소 후 그는 공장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료토와 나츠미가 실종된 날 그는 출근하지 않았었죠. 그렇게 코지는 출소한 지 십 개월 만에 용의자로 오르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코지의 신상정보를 입수한 뒤 곧바로 그의 집으로 달려갔지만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오전 한 시 십오 분 경찰은 오사카시 기타구의 한 주차장에서 코지의 미니밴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미니밴을 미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코지가 눈치챌 것을 우려해 두세 대의 차량을 번갈아가며 추적을 이어나갔습니다. 코지는 가시와라시에 있는 대나무 숲으로 차를 몰고 잠시 들렀다가 오사카시로 향했습니다. 코지가 떠난 직후 경찰은 지원 요청에 대나무 숲을 수색했고 곧 수사관들은 백골화된 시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부검 결과 료토로 밝혀졌습니다. 오후 여덟 시 이십 분경 료토와 나츠미를 살해한 혐의로 코지를 체포했습니다. 이어 경찰은 코지의 차에서 전기충격봉과 수면제 십여 알을 발견했습니다. 코지는 전기충격봉에 전기가 전혀 들어오지 않는다고 말했고 수면제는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어 자신이 복용하는 약이라고 말했죠. 코지의 차에서 혈흔이 발견되었지만 검사 결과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임시로 코지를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나츠미의 장례식이 거행되었고 나츠미의 같은 반 친구들뿐만 아니라 다른 반 학생들도 참석해 애도를 이어나갔습니다. 구월 십이일 코지의 차에서 발견된 혈흔은 나츠미의 것으로 확인되었고 그렇게 코지는 나츠미를 살해한 혐의로 정식 체포되었습니다.
코지는 그날 아이들이 먼저 태워달라고 부탁했고 자신은 거절했지만 아이들이 차에 올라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 다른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나츠미를 살해했다고 주장했죠. 경찰이 조수석에 타고 있던 사람의 신원을 묻자 코지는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다수의 씨씨티비 영상에 따르면 그날 조수석에 타고 있던 사람은 없었습니다. 또한 료토와 나츠미의 몸에서 수면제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이어진 신문에서 코지는 늘 침묵을 선택했고 그래서 사건의 전모를 파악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이천십팔 년까지 사건은 종결되지 않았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이 사건에 대한 첫 번째 공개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지는 처음으로 나츠미를 살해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료토와 나츠미가 차에 탄 뒤 나츠미가 계속 소리를 질렀고 나츠미를 조용히 하기 위해 그는 입을 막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래도 조용히 하지 않자 목을 졸랐다고 말했죠. 코지는 나츠미의 어머니에게 무릎 꿇어 사죄드리고 싶다고 말했고 병원에 데려갔어야 했다며 후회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료토에 대해서는 자신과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료토와 나츠미가 차에 탄 뒤 료토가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며 쓰러졌다고 말했습니다. 코지는 걱정했지만 나츠미는 료토가 한숨 자고 나면 괜찮아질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후 료토는 깨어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코지는 나츠미가 소리 지른 이유가 료토가 깨어나지 않아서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법의학자는 두 명 모두 교살의 흔적이 남아 있었고 또한 료토의 두개골에 구타의 흔적이 남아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료토의 어머니는 료토가 병력이 없으며 늘 건강한 아이였다고 증언했습니다. 검사는 이번 사건이 매우 악의적이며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코지가 처음부터 끝까지 터무니없는 변명으로 일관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코지는 마지막 발언에서 자신은 진실을 모두 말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 판사는 코지의 자백을 신뢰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완전히 날조된 것이라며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코지는 이 판결을 받아들이지 않고 항소를 진행하게 됩니다. 코지는 현재 수감되어 있으며 아직 사형이 집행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사형 폐지국으로 분류되는 한국과 달리 일본에서는 실제로 사형이 집행되고 있습니다. 두 아이들의 정의를 위해 그가 하루빨리 사형이 집행되길 바랍니다.